서울 중구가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교통비 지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교통비 항목을 두고 의회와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요. 이 때문에 지난 연말 관련 예산이 삭감되기도 했습니다. 중구의회 길기영 의장으로부터 이번 이슈의 중심 들어봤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지난 연말 중구의회가 삭감한 중구청 예산은 190억 원 규모. 이 가운데 어르신 교통비 조례안은 안건 회부조차 되지 못했습니다. 의회와 구청이 이견을 보인 겁니다. 중구청이 편성했던 어르신 교통비 지급 사업은 관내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월 2만 원의 교통비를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. 하지만 길기영 중구의장은 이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입니다.
어머님 아버님들은 거의 다가 택시나 버스를 이용하지 않습니다. 지하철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촘촘히. 그런 것을 고려하지 않은 교통비 2만 원 지급은 이거 조금 더 검토를 해봐야 된다.
항목 자체도 문제를 제기합니다. 당초 김길성 중구청장이 후보 시절 어르신 영양 더하기 사업에 5만 원 추가 지급 공약을 내세운 만큼 약속을 지키라는 겁니다.
그럼 이것을 어떻게 보면은 공약 사업은 지켜야 되고 급급하다 보니까 교통비 지급 2만 원으로 지급해야 되겠다. 이거 아닙니까? 그 5만 원의 지급은 올 1월 1일부터 바꾸자 하는 게 수혜자의 대상들의 어머니 아버님들 생각입니다.
길기영 중구의장은 2월 말에서 늦어도 3월까지는 추경안 상정을 전망하면서도 그 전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공청회를 열어 교통비 지급에 관한 의견을 듣겠다고 밝혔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